자, 22번. 상상해봐라. 자, imagine 상상해봐라. 지금 명령문 시작이죠. 상상해봐라. Following the spirit of silence vow. 따르는 것. Silence, 침묵의 vow, 맹세. 침묵의 맹세를 daily life, 일상생활에서 따르는 것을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침묵의 맹세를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 Challenge yourself. 다시 한번 Challenge yourself to spend an entire day saying only what you absolutely must say. 자, 너 스스로 도전해. To spend an entire day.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루 전체, 하루 종일 spend 하루를 보내는 거야. 뭘 하면서 하루를 보내냐면 saying only what you absolutely must say. 너가 absolutely 정확하게 must say 말해야 하는 것만 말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거야. 자, 여기도 명령문이죠. Challenge 도전해라. 한번 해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고 그러니까 침묵의 맹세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리고 하루에 너가 진짜 진짜 말해야 하는 것만 말하는 거야. 자, 이것은 widely 광범위하게 observed 관찰되었다. Been observed 관찰되었다 by behavior psychology experts. 누구에 의해 관찰이 되었냐면 행동심리학자, 심리 전문가. 자, 여기 and date 그거죠? 그거 뭐 시식하는 거. 일단은 빼고. 자, 뭐가 관찰이 되었냐면 that 여기로 바로 넘어와. We too often tend to treat conversation as a game of waiting for our own turn to speak. 자, 여기까지. 우리는 tend to 네, 중요한 단어다. 계속 나올 거야, 앞으로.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여기서 to는 to 부정사예요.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 와야 돼. treat 대하다.
우리는 너무 자주 대하는 경향이 있어. 그 대화를 뭐로써 대하냐면 as a game of waiting. Waiting. 기다리는 게임이야. 그러니까 뭘 기다리는데 for our turn to speak. 내가 말할 turn, 차례를 기다리는 게임으로 본다. 대화를. 사람들이 그 대화라는 거를 내가 언제 말하지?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임으로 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게 관찰이 됐대. 결국 그 내가 말할 타이밍을 기다리는 게임이라고 하면 무슨 말이겠어? 사람들이 자기 말만 한다는 거죠. 계속 대화를 하는데 자기 말만 하려고 한다는 게 이제 관찰이 됐다. 이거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는 miss 놓친다. 여기 단어, miss라는 단어를 좀 잘 봐주시고. 단어 자체는 쉬운 단어지만 맥락상 다른 단어로 이게 바꿔 나오기가 좀 편한 맥락이라서 이 miss라는 단어 좀 잘 봐주세요. 자, 여기서 miss가 만약에 다른 단어, 반대말로 바뀌어져 나온다면은 뭐 캡처 정도가 있겠죠? 포착하다 하니까 확실히 보다. 자, 우리가 what's being said 말하고 있던 것 something that is being said가 되는 거지. 말해지고 있던 것을 놓쳐. 왜? Because we are mentally rehearsing our utterance. 자, utterance 하면은 말, 대화라는 뜻이고, 우리는 정신적으로, 그러니까 속으로 rehearsing, 우리 리허설 아시죠? 리허설? 그게 사실은 진짜 영어였다는데 리허설이라는 진짜 영어고 여기서는 R, ing 하고 있다 해서 ing 붙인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리허설을 하고 있는 거야. 내 다음 말을 속으로 리허설을 하느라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지를 놓쳐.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나 혼자 다음에 무슨 말하지? 다음에 이거 뭐 얘기할까? 저 얘기할까? 생각하다가 결국 그 얘기하는 걸 놓친다는 뜻이지, 지금. 다음 말 생각하다가. 자, what if you could eliminate the idea that the next available mini silence is your next opening to express whatever is in your head? 자, 어쩌면 what if 너는 could eliminate, 삭제할 수 있다. 그 아이디어를 삭제할 수 있어. 생각을. 어떤 생각이냐면 that the next available mini silence. 다음에 가능한 약간 침묵.
Is your next opening to express whatever is in your head. Your next opening to express whatever. 음, 음. 자, the next available mini silence. 다음에 가능한 약간의 침묵. 그러니까 다음에 가능한 약간의 침묵이라는 거는 대화랑 대화 사이에 낀 침묵 있잖아. 얘기하다가 잠깐 이제 쉬었다 가는 구간. 그런 침묵이 is your next opening. 너의 다음 이제 시작이야. 오프닝을 여는 거야. To express whatever is in your head. 너 머릿속에 있는 것 무엇이든 간에 이제 express 표현할 시간이야. 표현을 할 타이밍인가? 타이밍인가? 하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What if you're limited to say 50 spoken words tomorrow? 아니면 you're limited 한정해보는 건 어때? 그러니까 제한하는 건 어때? 말하는 것을 to 50 spoken words tomorrow. 내일은 딱 50 단어만 얘기하는 걸로 제한을 해보는 건 어때? 됐죠? 자, 여기서는 이 너가의 머릿속에 있는 우리가 아는 그 대화랑 대화 사이의 term이 원래는 이제 내가 얘기를 할 차례였어. 그 term을 eliminate, 삭제를 해보는 건 어때? 아니면 하루에 너가 내일 이제 얘기를 할 때 딱 50단어만 얘기를 하기로 한정, 제한을 해보는 건 어때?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말 좀 줄여봐. 하고 지금 해보는 거지. 말 좀 줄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 어때? 얘기를 하고 있어. I think you had listened quite differently. 내가 생각하기에 너는 quite differently. 꽤 다르게 듣고 있을 거야. 들을 거야.
너는 attend quite carefully. 자, 집중할 거야. 꽤나 carefully. 이제 잘 집중할 거야. To every word you heard. 너가 들었던 모든 단어에 꽤나 신중하게 집중을 할 거야. 뭐 하면? 이렇게 하면. 말을 좀 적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너가 지금까지 듣던 거랑은 다를걸? 그 단어 하나하나에 되게 신중하게 집중할걸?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너는 you'd be attuned. 맞춰질 거다. 여기 있죠, 단어. 맞춰질 거다. To what you must respond to. 너가 respond to. 자, 반응해야 하는 것에 맞춰질 것이다. 반응해야 하는 것에 맞춰준다는 건 뭐지? 내가 대화를 할 때 반응해야 하는 게 뭐지? 상대방의 말이죠. 상대방의 말에 맞춰준다는 거는 결국 상대방의 말을 잘 듣게 될 거다. 그냥 그런 맥락이야, 지금. 근데 이 단어는 조금 생소한 단어니까 좀 알아두시고, 이 맞추다라는 단어는. 그리고 너는 discover 발견할 거야 that. 자, 여기 the less, the more, the be, the be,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더 적게 얘기할수록 더 잘 들을 수 있을 거다. 마지막에 결론. 깔끔하게. 자, 대화의 기본은 경청이라고 다들 하지. 그 주제 정확하게 그냥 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냥 사실 간단했죠. 찾는 거는.